대략 10명 중에 1명, 한 15명 중에 1명이 가슴 수술을 받으신다. 한국 사람이 유독 발육이 잘 안 된 경우를 많이 보거든요. 그런 거 보면 중국 환자들 오면 안녕하세요. 성형외과 전문의 황동연 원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아니, 원장님 유튜브? 거기서 막 춤도 추고 그러셨다면서요?
네, 좋습니다. 죄송합니다.
아무 노래? 챌린지?
네.
누구 아이디어예요?
저희 직원분 중에 저를 되게 괴롭히고 싶어 하시는 분이 한 분이 계시는데요. 지금 약간 그분 때문에 퇴사각인데 그분이 그렇게 시키더라고요.
아니, 대표님이 퇴사해도 돼요? 직원 때문에?
그러니까요. 아, 힘들어 죽겠어요. 그래서 다음부터는 춤 안 출 거야.
그럼 노래 시킬게요.
<laughs> 안 할 거야.
질문 드릴게요.
네.
실제로 뭐 눈이나 코나 뭐 이런 거는 얼마나 했는지 잘 통계가 없잖아요.
네.
근데 가슴은 통계가 있다면서요?
네, 통계가 있습니다. 가슴은 가슴 보형물이라는 통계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1년에 가슴 보형물이 몇 개가 쓰였고 뭐 이런 통계가 일반 대중한테는 공개가 되지는 않지만 가슴을 많이 하시는 성형외과 전문의 선생님들은 어느 정도 알고 있거든요.
얼마나 돼요?
한국 기준으로는요, 가슴 재건 말고 순수하게 미용 성형 목적으로 하는 게 대략 한 2만 건에서 2만 5천 건 사이가 카운트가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올해 신생아 출생아 수가 여자가 14만 명, 15만 명 요 정도 됐잖아요. 그리고 지금 수술하시는 분들은 1년에 태어나신 수가 훨씬 많았으니까 1년에 태어난 여성분 수가 25만 명에서 30만 명이라고 생각하면 대략 10명 중에 1명, 한 15명 중에 1명이 가슴 수술을 받으신다 라고 계산이 되는 거죠.
원장님이 보시기에 수술을 가장 많이 하는 나이대는?
이제 사회생활을 하게 되는 사회초년생들, 그때 조금 많이 하셔서 보통은 20대 중후반 가슴 수술을 하러 오면서 엄마한테 돈 받아서 하는 친구들은 거의 없거든요. 대부분은 본인이 스스로 돈 벌어서 모아가지고 하려는 그런 분들을 많이 봤어요. 그 다음에는 출산과 모유수유의 숙제가 끝나고 자기 자신을 되돌아보게 되는 30대 중반에 또다시 많이 하는 그런 현상을 조금 보이는 것 같습니다. 35년 동안 계속 없었던 분들도 있는데 있었다가 없어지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모유수유.
맞아요. 네. 사실 제일 슬픈 게 있던 거 뺏기는 거잖아요. 줬던 거 뺏어가는 게 제일 싫잖아요. 신은 나한테 가슴을 줬는데 내 새끼가 이거를 뺏어간 거예요. <laughs> 근데 그때 다시 얻게 되면 되게 기뻐하세요. 심지어 처녀 때보다 더 예뻐지고 더 볼륨감이 있어지니까 굉장히 만족도가 높으시더라고요.
그 한중일.
근데 맞아요. 한국, 중국, 일본이 어떻게 보면은 다 비슷한 체구를 가지고 생김새도 비슷하고, 그런데 이상하게 한국 사람이 유독 발육이 잘 안 된 경우를 많이 보거든요. 중국 환자들 오면 가슴이 그래도 어느 정도 있는 상태에서 가슴이 안 예뻐서 수술하려고 하고, 일본 환자분들이 와도 가슴이 아예 없진 않아요. 어느 정도 있는데 과하게 좀 큰 가슴을 원하신다거나 아니면 윗가슴이 좀 많이 꺼져서 이런 거를 보완하려고 하는데, 한국 여성분들은 많은 분들이 굉장히 빈약한 경우가 많아요. 그런 거 보면 유전자는 비슷한데 식습관이라든지 생활 환경이 달라서 조금 가슴 발육에서 최종적으로 이렇게 차이가 나지 않았나? 저는 생각은 그렇게 하고 있어요. 한국에서 쭉 생활을 하셨던 분들과 또 한국에서 비행기 타고 와가지고 수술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근데 두 분류를 이렇게 좀 놓고 보면은 한국에서 쭉 생활하셨던 분들은 수술하기 전에 갖고 있는 볼륨이 별로 없어요. 근데 해외에 체류하던 기간이 상당히 오래 계셨던 분들, 볼륨이 어느 정도 있는 상태에서 조금 더 크게 하기 위해서 조금 더 욕심을 부린다든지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확실히 식습관이나 그런 환경에 좀 영향을 미치는 것 같네요.
네, 네, 분명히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영상에서 이렇게 댓글 보다 보니까 아직 고등학생인데 좀 고민인 아이들이 있더라고요. 조언 같은 거 해주실 수 있을까요?
네네, 이런 거. 일단은 먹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가슴 발육에 중요한 거는 성호르몬이거든요. 에스트로겐, 프로게스테론 여러 가지 성호르몬이 성장 발육 시기에 가슴에 영향을 미쳐서 가슴을 크게 만드는 건데, 그 호르몬 합성에 필요한 영양분이 없으면 사실 가슴이 클 수가 없어요. 이제 성호르몬에 가까운 성분을 많이 가진 식물성 에스트로겐, 식물성 프로게스테론을 많이 함유한 음식들이 있어요. 콩, 두부 이런 식물성 단백질을 많이 섭취를 하는 거를 조금 권장드립니다.
식물성 단백질 먹어야 되냐고?
근데 솔직히 말하면 먹는 게 그게 뭐 유전보다 세겠나 싶거든요.
네. 네. 그러면 모든 거의 가장 첫 번째는 유전이에요. 내가 이 유전자를 갖고 있은 다음에 그 다음에 자극이 들어왔을 때 이 유전자가 켜지냐 안 켜지냐 요걸로 결정이 나는 거거든요. 나한테 유전자가 애초에 없는데 이게 아무리 들어와봤자 이게 켜질 리가 없죠.
저 하나 좀 궁금한 거 있었는데 만약에 사모님이나 따님 너무 어리시지만 가족이 수술을 한다 그러면 해주실 생각 있으세요?
네. 저는 해주고 싶어요.
본인이 하실 거죠?
네, 그러면 당연히 제가 해줘야죠. 그래서 제가 해주고 싶습니다.